좀 한번 봅시다. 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색깔이 그냥 알록달록 이거. 지금 여기는 홍성 동생 자취방입니다. 어, 다음 목적지는 전주고, 어, 전주 가기 전에 이제 논산이 있는데 제가 거기 K대학을 나왔습니다. 거기 예전에 이제 맛있게 먹던 사십 년 된 콩나물국밥집이 있어요. 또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거기만큼 맛있는 데를 어, 못 보지 않았나. 그래서 오랜만에 추억을 좀 상기시킬 겸, 어, 미대는 사라진 걸로 알아요. 근데 어, 가서 한번 또 추억을 또 한번 음, 회상하는 그런 길을 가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주는 조그만 한옥을 예약을 했는데 이틀을 예약을 했어요. 어, 전주 거기를 한번 둘러보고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전주의 일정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니까 천천히 출발하도록 할게요. 와, 비가 뭐 이거 미쳤는데 엄청난데 이거? 시간 무료도로는 한 십오 분 정도 더 가는데 무료도로 가야지. 돈 내고 가면은 오천 원 더 내더라고. 야, 여기가 많이 달라졌네. 제가 졸업하고 거의 십칠 년 만에 오는 건데. 웃음밖에 안 나와, 웃음밖에. 그때 당시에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가는데 콩나물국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었던 거죠, 학교 내내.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가 그때 당시에도 한 이십 년이 넘었던 가게였던 거예요. 어, 그때 맛이 날라나? 솔직히 좀 기억은 잘 안 나. 그냥 맛있었던 기억? 사람이 많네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십칠 년 만에 왔네요. 바뀌었어요, 주인이?
십칠 년 전이면 바뀌었죠. 저 사장님은 지금 오 년밖에 안 됐는데.
아, 바뀐 거예요? 아, 인수 받은, 아.
그대로 인수 받았으니까 그대로 하시는 거죠.
그 냄비에, 냄비에 나옵니다, 이렇게. 밥이랑 같이. 그때 그 맛이. 살짝. 음, 이렇게 해줘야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좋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미대를 오기 위해서 학원을 다녀야 되는데 그 학원을 다닐 형편이 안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 저희 은사님이 저의 어떤 그런 부분을 안쓰럽게 생각해서 학원에 추천을 해서 제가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무료로 다녔습니다. 어 뭐 장학생식으로 다녔는데 공부를 너무 못해가지고 홍대나 서울대 쪽을 이제 가서 좀 약간 은혜를 갚았어야 되는데 학원의 입시율을 높여줬어야 되는데 수능에 상관없이 특차로 보고 여기를 이제 합격했는데 기차 타고 여기 와서 이제 시험 봤죠. 정문에서 굉장히 그때 감격이 떠올라. 어, 건양대학교를 어, 입학했을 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아닌가. 어? 도착했습니다. 전주 맛배기. 어, 전주 그 한옥마을 내에 숙소가 있어가지고 주차할 데가 없어. 차 없는 거리라고 해서 차도 못 들어가고 그 안에 주차장 있는데 옆에 한 시간에 삼천 원이에요. 주말이고 하니까 길가에 됐습니다. 가족용 바이크 대여해 주나 본데 얼마요? 오, 오토바이는 얼마요? 이만. 여기가 이제 온통 뭐 한옥으로 돼 있나 본데. 아, 여기구나. 어우, 여기 완전 핵심에 있네, 핵심에. 아, 간판 느낌 있는데? 오. 안녕하세요.
방금 문자 보내드렸는데, 네, 지금부터 입실 가능하다고 <laughs> 들어주시는데 비밀번호랑 문자로 보내드렸거든요.
아, 그래요? 저. 아, 그래요? 아. 아, 예.
네.
아, 뭐 숙소 좀 한번 봅시다. 어우. 야, 이거. 와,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야, 평수는 지금 거의 한, 한 평, 둘은 좀 불편하겠다. 근데 혼자는 괜찮을 것 같아. 음.
어, 화장실. 어, 이렇게 딱 그냥. 어. 아, 있습니다. 아, 이게 옆에는 또 방이 있는 것 같아. 어, 이렇게 돼 있네요. 마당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좋다. 어, 너무 개치. 육만 칠천 원인가 에어비앤비로 이틀 이 박으로 했습니다. 아, 아, 여기도 방이 있나? 어, 여기도 있네. 방이 많네. 둘, 셋, 넷, 네 개인가 보다. 아, 저기도 안에도 있나? 바깥으로 가봅시다. 비가 조금씩 와요. 비가. 근데 생각보다 사람 많지는 않은데? 딴 데가 있나?
시장 길거리 음식은 없어요. 근데 야시장은 토요일, 금요일, 금요일. 그 일요일은 없어요.
아, 오늘은 안 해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여행 잘하고 가세요.
네. 아, 오늘 일요일이라서 어, 그래도 시장은 뭐 열었으니까 음식을 간단히 먹고 어, 저녁에는 막걸리 한 잔 먹을게요. 아. 야, 불길하다. 시장 문 닫은겨? 전주 비빔밥 팔천 원이네, 여기. 여기 좀 저렴하네. 딴 데보다. 식당들만 좀 열었나 봐. 그냥 여기는 검색 안 해봤어요. 그냥 비빔밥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뭔가 이게 뭐 색깔이 그냥 알록달록 뭔가 틀리네. 비빔밥이 확실히. 김 먹어도 돼?
김 샀어요.
네. 아니, 드시는 걸 제가 먹을 수도 있어요. 비빔밥 원래 젓가락으로 이렇게 비비는 거잖아. 냄새 자체가 고소하구만. 맛있어, 맛있어. 안 먹어봐도 맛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묵이 노란색이야.
저 노란 거 뭐냐고? 청포묵.
저 혼잣말 한 건데. <laughs> 아, 이게 청포묵이에요? 노란색이? 음. 제가 했어요. 팔천 원. 맞죠? 네, 잘 먹었습니다. 너무 바쁘시네. 네, 제가 했습니다. 또 옥상이 있는데 올라가 봐야지. 꽤 크다. 야. 막걸리 한 잔 먹으라고 비까지 와주는데 막걸리 한 잔 해야죠? 그냥 낭만이 줄줄 흐르는구만. 이게 뭐야? 레스토랑인가? 밤에 보니까 분위기가 더 있다, 낮보다는. 음, 달고나가 이런 게 아직도 하네. 맛있네.
예, 맛있어요. 다 맛.
유기농이에요?
설탕으로 만들어요. <laughs> 설탕으로 만.
유기농 설탕으로 한 거?
근데 맛도 있어요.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아,
잘하신다면서 깨먹었네. <laughs>
아,
잘하신다면서 깨먹었어.
여기서 먹어야 돼. 제 해물파전 하나 주세요. 그리고 전주 막걸리 뭐 하나 주시고.
전주가 막걸리가 엄청 많아요.
네.
회사가 가게마다 선호하는 게 달라요.
아,
예, 저희는 이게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첨가물이나 이런 게 많이 안 들어있어서 되게 깔끔해요. 그래서 쓰는 거예요.
아, 천지 햅쌀주가 생막걸리. 이게 아주 막걸리가 좋다고 합니다. 한 두 병 각인데 오늘? 파이팅!
아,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숙성이나 어떤 뭐 첨가물에 따라서 맛이 틀려지겠죠? 조금 센 맛이 있어. 좀 센 맛. 이렇게 달진 않아. 어, 잘 들어가요. 그리고 오히려 이거, 이런 술은 좀 더 먹겠는데? 내가 볼 때는? 잘 들어가는 술 같은데 이게. 음, 맛있습니다. 좋다. 여기 보면은 새우랑 오징어랑 파랑 그리고 가운데는 계란으로 마무리. 요거랑 먹으면 맛있겠다. 혹시 전주에서 이런 파전 먹을 수 있는 거지? 한 잔 먹어야 돼. 자, 한잔 하겠습니다. 짠! 아, 이게 뭐 막걸리가 이게, 아. 음. 해물파전 만 칠천 원, 막걸리 오천 원. 음. 맛있어, 맛있어. 짠. 어우, 시원해. 덩쿨이 여기 아령이 그냥 이렇게 돌아간 거야? 와. 비가 이제 부슬부슬 오는데 밤새 비가 내렸거든요. 남부시장에 아주 유명한 피순대 국밥 파는 데가 있습니다. 국밥충으로서 어, 그냥 넘길 수 없지. 어, 이 현지인 추천 맛집 베스트야.
한 시간짜리.
밥 따로 해서 주세요.
따로 하나.
피순대. 음, 국물부터 먹, 먹어봐야죠.
음. 간은 돼 있고 추가적인 간은 이제 알아서. 매콤함, 매콤함이 강한데? 잡내는 하나도 안 나고, 음, 그리고 감칠맛이 좀 있어. 피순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 그대로 피순대가 돼지, 돼지 피, 피를 넣어서 만든 순대죠. 담백하네. 엄청 담백해. 야, 이 국물 자체가 이게 뭐 하얗게도 달라면 하얗게 주겠지만 <coughs> 매콤한. 음, 저는 또 새우젓 매니아니까 올리고, 마늘 올리고.
초고추장 찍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아, 초고추장 찍어 먹으라고 이거 준 거군요.
네.
아, 제가 전주 여행 와서 잘 몰라요.
아, 그러세요?
예, 순대 다 먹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아, 예, 예, 안 주셔도 됩니다.
아, 그러게. 네, 서비스로 드린 거예요. 한번 맛보시라고.
고맙습니다. 맛있네. 묘한데?
어, 어, 어.
어, 여기 뭐 맛있습니다. 순댓국은 원래 기본 맛은 하는데 이게 어떤 맛의 차이를 주느냐 뭐 이런 느낌이죠. 여기는 좀 매콤하고 피순대가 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좀 담백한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초장에 찍어 먹는 걸 몰라서 또 서비스까지 주시고 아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 숙소에서 좀 걸어가면은 벽화마을이 있다는데 벽화마을 올라가서 소화도 좀 시키고. 우리나라 한옥은 정말 이뻐요, 진짜. 특수하지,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 한옥이라는 느낌은 아니네. 일본이랑 합쳐진 건가? 한옥마을 십경이 있는데 여기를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한옥마을에 십경이라는 게 있었어? 여기가 올라가는 길인가 봐.
아, 그림 퀄리티가 이렇게 좋나? 여기 좀 퀄리티가 좋은데? 아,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많이 알려졌나 보다. 야, 와, 마을을 되게 아트, 예술 느낌 뿜뿜 나게 했네요. 야, 이 차가 여기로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 와, 씨. 아, 이렇게? 이 마을 세대수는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진짜 말 그대로 숲속의 집이구만. 실질적인 주민은 별로 안 사는 것 같은데. 아, 여긴 뭐냐? 야, 그림 전시? 여기는 진짜 힘들어. 힘든데. 어우, 그림이, 아, 잘 어울린다 진짜 덩쿨이랑. 야, 씨. 멋진데? 야, 와, 저 집은 뭐냐? 저기, 저기 가면 개가 달려들 것 같은데. 와, 이 집. 야, 요 집 내가 갖고 싶다. 요 집. 그 맨 위에 제일 꼭대기 있는 집. 지금 이거 주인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수리비는 많이 들겠다. 요 집 너무 마음에 드네. 와, 여기서 펼쳐지는, 이걸 내려다보면서 사는 거야. 뭐 언젠간 이런 데서 살겠지 뭐. 근데 이게 갤러리가 맞아? 오, 뭐 화장실. 어, 잠겨있는데? 아, 역시 예술은 심오하다. 전시 공간까지도. 응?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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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 논산 들렸다가 제 또 목요일 또 추억도 좀 같이 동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전주에서 또 이런저런 맛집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도 되게 아름답고, 어쨌든 오늘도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